부지에서 전원주택 생활을 하셔도 괜찮겠지만 요즘 체류형 쉼터 유행이잖아요. 쉼터를 하시려는 분들이 서울에 계신 분들 중에 만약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 갈 수 있는 거리면 충분히 쉼터로 꾸밀 수 있겠다, 토지값만 저렴하면 가능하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우리 토지까지 서울 잠실에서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올 수 있어요. 그리고 토지의 가격도 좋기 때문에, 홍천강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라기에도 딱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홍천군 남면입니다. 홍천강이 쭉 둘러서 흘러가고 있는 한적한 마을에 찾아왔는데요. 펜션지로도 유명하고 전원주택지로도 상당히 좋은 지역입니다. 마을 도로 한켠에는 이렇게 하천으로 내려가는 도로도 있어요. 하천 정비하실 때 이용하시는 도로 같습니다. 야, 이 길이 좋은 게 홍천강이 수량이 많잖아요. 그래서 지금 멀찍이에 있는데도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려요. 이 홍천강 물소리를 들으면서 이 길을 걸을 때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마을의 특징이 하천에, 홍천강에 딱 붙은 토지들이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천 부지에 붙어있는 토지들은 저희 건축을 해갖고 펜션도 하고 혹은 뭐 마을회관도 짓고 전원주택도 짓고 이런 식으로 이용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. 하천에 붙어 있냐 없냐가 여기는 땅값을 가르는 큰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. 오늘 보실 우리 토지는 홍천강 하천에 딱 붙어 있어요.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부지도 하천 부지입니다. 바로 여기까지가 시도유지고요. 시도유지 끝나는 지점부터 바로 우리 토지입니다. 이 지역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홍천강 조망 때문에 그래요. 저 위쪽에 집을 지어놨잖아요. 홍천강 바라보면서 전원생활을 하시는 거예요. 우리 토지는 이 하천 부지에 딱 붙어있기 때문에 더 좋아요. 홍천강이 보이는지 토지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. 지금 수풀이 없는 쪽으로는 홍천강이 완만하게 내려다 보입니다. 앞쪽에 숲을 제거하시면 wide view로 홍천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토지는 이 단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부지의 면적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반 나눠서 이렇게 아는 지인분들과 같이 개발을 하셔도 좋고, 앞에 땅은 텃밭으로 이용하시고 뒤쪽에다가 건축을 하셔갖고 홍천강 조망하면서 전원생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토지에 보시면 지금 전주가 보이잖아요. 이 전주가 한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토지를 가로질러서 저 반대쪽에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쪽에다가 집을 지으셔도 뭐 전기 연결하거나 통신 연결하시거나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. 토지의 모양이 사각형이에요. 반듯하게 잘 생겼거든요. 분할하기 딱 좋습니다.
이 마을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 보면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. 매미 소리, 그리고 홍천강 물소리. 분위기가 더욱더 평화로운 이유가 제가 보니까 홍천강 너머에 있는 산이에요. 산이 낮은 산으로 이렇게 병풍처럼 감싸주고 있잖아요. 그래서 더욱더 평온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토지에서 멀찍이 높은 산이 하나 보이는데요. 저희가 바로 금학산입니다. 금학산을 찾아서 등산하시는 분도 많고 찾아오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 인근에 펜션도 많고 숙박업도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더욱더 우리 토지의 가치가 높아 보입니다. 부지에서 전원주택 생활을 하셔도 괜찮겠지만 요즘 체류형 쉼터 유행이잖아요. 쉼터를 하시려는 분들이 서울에 계신 분들 중에 만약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 갈 수 있는 거리면 충분히 쉼터로 꾸밀 수 있겠다, 토지값만 저렴하면 가능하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우리 토지까지 서울 잠실에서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올 수 있어요. 그리고 토지의 가격도 좋기 때문에, 홍천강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라기에도 딱인 것 같습니다. 바로 뒤쪽에 있는 토지에 와보니까 여기는 과수원을 하고 있네요. 야, 이 과실수들 잘 자라고 있는 게 굉장히 양지가 바릅니다. 우리 토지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을 받고 있어요. 여기처럼 과실수를 심어서 과수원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홍천군 남면에 위치한 우리 토지는요, 토지의 면적이 이천백구십사 제곱미터, 육백육십사 평이고요. 지목은 전, 실제로도 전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전기는 토지 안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. 우리 토지까지 오시는 길은요, 서울 잠실에서 한 시간 이십 분, 남춘천 아이씨에서 이십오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십오 분 정도 나가시면 홍천 남면 생활권이 있어요. 편리한 생활권도 멀지 않은 거리에 있습니다. 토지를 다 둘러보니까 우리 토지 다양한 용도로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원주택지도 괜찮고요. 그리고 체류형 쉼터로도 딱 좋습니다. 별장지로도 활용이 가능한 게 홍천강 즐기러 주말만 내려오셔도 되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용도로 쓸 수가 있는데, 이러한 우리 토지 가격은 이억 육천입니다. 평당으로 환산하면 삼십구만 원인데요. 이 마을에 강에 접한 토지 가격들이 생각보다 많이 높아요. 우리 토지 희소성도 있으면서 좋은 가격에 잘 나왔습니다. 토지의 모양부터 가격까지 정갈한 우리 토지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땅집티비를 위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